네, 안녕하십니까. 이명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네, 엄은영 선생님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저희 이천이십사 년의 여름방학 서머 특강에 대해서 저 잠시 말씀을 드릴게요. 중학생이면 뭐 중학생, 고등학생이면 고등학생, 나는 기본 문법이 좀 약하다, 이런 친구들은 네, 제가 반드시 좀 수강을 하라고 강권하고 싶은 과목입니다. 제가 매년 방학 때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요일은요, 화요일, 목요일에 진행이 되고 시간이 네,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. 그리고 정원은 제가 열두 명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가끔 넘칠 때가 있긴 하지만 제가 많이 안 받아요. <laughs> 빨리 등록을 해주시면 저랑 같이 아이들이 이제 소통하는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거 네, 말씀드리고 싶고, 저희 강의의 목표는 문법을 배웠으면 문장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중요한 문법이 뭔가를 캐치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학교 teacher들이 원하는 포인트를 잡아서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학습입니다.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문법 시간에 반드시 배우고 넘어가야 된다고 제가 네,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희 강의의 뭐 주제랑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최적의 포인트만 제가 뽑아서 수업을 할 겁니다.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문장의 구조를 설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문장의 구조를 설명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주어가 어디까지고 동사가 누구냐를 판단을 하는 게 거의 반입니다. 그래서 수일치와 태, 그러니까 태는 이제 아실 거예요. 내가 도둑을 잡았다, 능동태. 도둑이 나한테 잡혔다, 수동태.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영어식으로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할 거고, 이 주차도 동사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주차도 동사와 준동사 파트에서 이제 제가 계속 수업을 이어나갈 거고요. 삼 주차에는 네, 관계사 파트하고 접속사를 한꺼번에 다룹니다. 그리고 사 주차도 마찬가지죠. 동사 파트의 시제, 그 다음에 조동사, 그 다음에 특이한 가정법에서는 동사를 어떻게 짝꿍을 지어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느냐, 이런 것들을 이제 핵심적으로 다룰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만 다뤄도요, 수능이나 내신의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이 부분이 아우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름방학 때는 정말 아이들이 이 학기 때 내가 성적을 좀 반등할 수 있는 네, 핵심 포인트만 이렇게 다룬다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강의의 대상은요, 어, 나는 아직도 기본이 좀 힘들어, 뭐 이 문장에서는 뭐가 포인트인지 난 모르겠어, 이런 친구들은 네, 여름방학에 짧은 기간을 이용해서 한 번쯤은 숙지를 하고 지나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강의의 특성은요, 일단은 저희가 이제 수능이라는 시험, 그리고 내신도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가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런 파트를 공부를 하려면 그냥 당연히 기본 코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문장 성분 네 가지죠. 네, 문장 성분부터 그 다음에 특수구문, 그래서 요런 것까지 총 여덟 번에 걸쳐서 기본적인 문법을 제가 최대한 마스터를 해볼 거고요. 똑같습니다. 선택형 문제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저희 내신 때 굉장히 워크북에서 많이 나옵니다. 이런 거 당연히 연습을 하는 거고요.
그리고 배웠으면 써야죠. 서술형이 관건이기 때문에 서술형도 제가 아이들 많이 시킬 거예요. 부모님들이 질문하시는 게 사 번입니다. 선생님, 저희 이거 저희 아이가 다 따라갈 수 있을까요? 따라갈 수 있게 만드는 게 강사의 역량이죠. 따라갈 수 있게 만들 거고요. 정말 최소한 제가 시키는 것만 하면 아, 그래도 나는 이 정도는 배웠다? 이거는 기억나? 요렇게는 네, 이 학기를 맞이할 수 있게끔 네, 제가 준비를 시킬 겁니다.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네, 학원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